근데 그 분위기 조성이라는 거는 저는 요즘은 좀 다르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는데 남녀 다 포함이 되는 얘기예요. 일단 조금은 더 중요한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고 해석했을 때 나올 수 있는 하나의 전제는, 첫째로는 득과 실을 따져대는 결과주의가 아니라 얼만큼 관계를 이상적으로 잘 지속하느냐를 생각하는 사람. 저는 이게 분위기에 영향을 되게 많이 미친다고 생각을 해요. 득과 실을 따질 거면 상대한테 잘 티가 안 나거나 또는 초반에 빨리 따져보는 게 맞아요. 그 이후로는 꼭 이성적인 행동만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본능적으로 잘 움직일 수 있는 사람, 본인 그릇에 맞게, 그런 데서 분위기가 많이 생겨난다고 생각해요. 상대에게 오히려 매력으로 비치는 부분도 많을 거라고 봐요. 맞잖아요. 만약 득과 실을 엄청나게 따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그 상태에서 내 본능대로 움직인다면 그건 상대한테 거의 해만 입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저 생각이 좀 중요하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. 아예 따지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, 왜냐하면 얼만큼 관계를 이상적으로 지속을 할 거냐, 이 생각을 가진 채로, 이 고민을 진짜 가진 채로 본능적으로 움직이는 것은 완전히 결과가 다를 수밖에 없어요. 거의. 예를 들어 만약 연애 중 큰 트러블이 생기거나 크게 부딪히는 부분이 있거나 그럴 때 저 마인드를 장착하고 있으면 비교적 상대를 정리하는 데 있어서도 내가 현실적일 수가 있어요. 왜냐하면 반대로 득실을 많이 따지는 느낌으로 본인이 마인드를 갖고 있었다면 그건 그냥 결과가 거의 두 갈래예요. 상대한테 그걸 약간 저격당했을 때 본인이 되게 찔려서 미안해지거나, 이럴 때는 본인이 괜히 갑이 되고 싶었다가 상대가 내 원하는 페이스로 안 따라와주고 이러니까 오히려 식으려고 하고 변하니까 본인이 더 을이 되어버려요. 본인이 이제 더 끌려다니게 되는 거지. 이거 아니면 오히려 되게 찔리니까 그것에 대한 반발 심리로 상대에게 쓰레기 짓을 더 크게 해버릴 가능성이 높죠. 요거 두 개 다 좀 안 좋거든요. 그래서 결과주의적으로 상대를 놓고 보는 건 오히려 본인한테 해가 될 때가 많다고 생각해요. 뭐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되게 투자를 잘해서 돈을 좀 벌었어. 물론 거기에 배가 아플 수는 있는데 거기 과몰입하면 안 된다는 거죠. 요 차이가 분명히 큰 차이를 나타내요. 그럼 그 사람은 가만히 있을 뿐인데 본인이 괜히 비교해대면서 본인 감정이 확확 뒤집어지잖아요. 요런 것과 좀 비슷한 거예요. 그래서 연애에도 이런 식으로 쓸데없이 확 뒤집어지는 감정들은 좀 빠지면 당연히 좋기 때문에 제가 첫 번째로 요 생각을 좀 넣은 겁니다. 그리고 둘째로는 당연히 상대 편하게 해주는 거. 이건 누구나 좋아하는 거죠. 누구나 나한테 잘해주거나 나 사랑해주거나 나를 있는 그대로 존중해주거나 나에게 공감해주거나 그 공감을 넘어서서 나를 진심으로 더 이해해주거나 그런 이해를 바탕으로 내 문제를 해결해주려고 한다거나 이런 건 싫어하는 사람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? 요건 너무 당연한 거지만 실천은 좀 가려서 해야죠. 내가 그런 마음이 드는 대상이 나타났더라도. 왜냐하면 이걸 일로 비유하자면 내가 엄청 성실히 뭔가를 열심히 해놓는 것은 그건 씨앗을 잘 뿌리고 있는 거예요. 나중에 열매가 생길 확률이 높죠. 근데 뭐 상황에 따라 운에 따라 생길 수도 있고 안 생길 수도 있고 뭐 그렇잖아요. 그렇지만 그건 내가 좀 어느 정도 납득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나 혼자서 방향을 좀 찾아볼 수가 있어요. 왜냐면 그건 나 혼자만의 문제니까. 내 일이 안 풀리든 잘 풀리든 그건 내가 거의 감당하면 되니까. 근데 이게 연애가 되면 내가 하는 그런 행동들이 내가 감당이 안 되는 부분이 엄청 많이 생기게 됩니다. 왜냐면 상대가 비이성적으로 나오면 어떡할 거야? 나는 잘해주는데 상대는 내게 성의가 없어진다거나 나를 지루해한다거나 나를 성가시게 느낀다면, 서서히 그렇게 변한다면 그건 내가 계속 잘해주는 건 좀 아니잖아요. 결과적으로는 서로 사랑하는 관계가 아닌 나의 일방적인 집착이 될 텐데, 그래서 요것도 현명하게 잘 조절하면 상대 입장에서 좀 멋있다고 느낄 확률이 높아요. 그리고 본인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그런 약간 아우라도 생기고, 그래서 요것도 좀 각을 잘 봐가며 행동하면 좋죠. 감정에 막 휩쓸리는 것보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